하나님의 지켜주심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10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엔게디 말씀 묵상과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전도서를 통해 계속해서 보여주시는 그 내용은 헛된 지혜에서 벗어나서 참된 지혜로 돌아가라라고 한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우매함에서 벗어나서 참된 지혜의 삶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기준으로만 보면 이 지혜로운 삶을 추구하며 살아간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유익을 구하고 내 편의를 추구했으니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사람이 생각하는 지혜는 결국 그 인생의 패망으로 들어가는 우매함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참된 기쁨과 소망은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추구하는 세상적인 기쁨과 영광은 결국은요, 금세 소멸하고 허무하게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이 세상에 얽매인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 얽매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온전히 속한 사람이 되어질 때 이 땅을 뛰어넘어 저 천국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참된 기쁨과 소망은 내가 누구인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명확하게 하는 삶에 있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 이 전도서가 말하는 허무함, 허무함만 느껴야 된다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참된 정체성을 잃어버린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참된 그리스도인은요, 세상 모든 것이 변할지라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필연적으로 만나게 되는 그 허무함을 뛰어넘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이 전도자는 이 작은 이 나쁜 것이 다 망칠 수 있다. 작은 나쁜 것이 다 그것 때문에 망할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이 죽은 파리가 향수 전체를 망쳐버리듯이 작은 우매함이 인생 전체를 망쳐버릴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인생 동안 쌓아올린 그 모든 것이 어리석음 한 가지로 인해서 다 무너져 버릴 수 있다라고 경고하는 거죠. 인간의 지혜는요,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한순간에 무너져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내 능력을 의지할 게 아니라 하나님을 강하게 붙잡고 의지해야 됩니다. 나는 연약하지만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우리는 이걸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혜자와 우매한 자는 서로 다른 방향의 인생을 살아가요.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오른쪽인 힘과 권능, 능력과 의로움을 상징합니다. 좌쪽은 주로 불의함과 열등함, 무능함, 무능력 이걸 상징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혜자의 마음이 오른편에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건요, 자신의 마음을 선하게 제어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매자는 자신을 제어하지 못해 패망의 길로 들어간다는 거죠.
사실 우리 힘으로 나를 제어하는 거 말이 쉽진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내 자신을 제어하기를 소망하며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도움으로 내 자신을 제어해서 하나님의 사람의 자리에 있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삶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가 칼같이 즉시 적용되기를 원하기도 해요. 하지만요, 삶의 모든 부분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정말 칼같이 이렇게 적용되기보다는 우리의 관점에서는 불공평하다, 불공평한 일이 있다, 이러한 일을 고백하게 되지요. 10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도끼가 무딘데도 그 날을 갈지 않고 쓰면 힘이 더 든다. 그러나 지혜는 사람을 성공하도록 돕는다. 지혜자는 결국 성공의 길로 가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살아가는 사람, 참된 지혜를 붙잡은 사람은 하나님의 정의를 결국에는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도우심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주어진 삶에 대해서 불평과 불만을 가져야 될 것이 아니라 내가 쓰임받을 준비를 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자의 자리에 서기를 권하십니다. 우매자들은 사람들 사이에서 분란과 어그러짐을 가져온다 그래요. 이 지혜를 말하는 것 같지만 사실 사람 사이에 분쟁을 조장하고 패망을 가져옵니다. 옳은 얘기를 한다고 하지만 결론은 다 모든 것이 어그러지고 관계가 깨지고 일이 진행이 안 되게끔 만드는 게 그러한 것들이에요. 문제를 해결하는 것 같아도 사실은 오히려 더 문제를 더 크게 만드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참된 지혜자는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와요. 우린 이러한 지혜자, 하나님의 지혜로 가득한 사람이 되길 소망해야 됩니다. 여러분, 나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혜자의 삶을 살고 있는지 우매자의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지혜로운 삶을 살고 있는지 나로 인해 맺어지는 그 열매를 보면 알 수가 있겠지요. 내 인생을 돌아보며 참된 지혜자의 삶을 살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전도자는 이 지혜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결국 승리하는 인생이다라고 말합니다. 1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어리석은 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어리석음으로 시작해서 사악한 광기로 끝난다. 우매한 자는 잠시 득세해 보이고 지혜로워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은요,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일을 해도 피곤함만 가득하게 돼요. 길을 잃어서 오히려 더 돌아서 돌아오기 때문에 한마디로 헛고생만 더하게 될 뿐입니다. 전도자는 이처럼요, 하나님을 벗어나면, 하나님의 지혜를 벗어나서 세상의 지혜를 추구하며 살아가면 이러한 삶을 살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오히려 고생만 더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우매자에 대한 이 말을 들으면서 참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모든 허무를 해결한 해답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생의 중심에 놓을 때 우리는 참된 지혜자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지, 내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야 한다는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쓰임받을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 것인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위한 삶을 벗어나면 헛되고 허무한 삶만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삶으로 삶의 방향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무의미한 삶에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쓰임받는 삶으로 돌아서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며 참된 지혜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힘이 되신 하나님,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면서 살아가는 지혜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세상 유혹에 빠져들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참되게 경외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온전히 쓰임받는 삶을 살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